좋아요, 구독은 필수입니다. 수두라이키. 뿌잉! 자, 여러분들 드디어 이제 강정호 디렉터의 오피셜 기사가 떴어요. 저도 영상을 찍으면서 왜 얘네들이 신캐릭을 안 만들까 생각을 했는데 역시 신규 클래스는 이제 더 이상 안 만든다고 하네요. 신각성밥 이거 몇 년 걸리지? 얘들 앞으로 이거 최소 일 년 동안 신캐릭 안 나오는 거야? 던전앤파이터 유저들의 축제 진 던파 페스티벌이 일산 킨텍스에서 개최되었다. 뭐 이런 블라 블라 진 각성 소개되었다. 자, 다 알고 있는 소식들. 자, 겐트 황공 기억의 땅 신규 던전 대거 추가. 네, 더 오큘러스 부활의 성전이 공개됐으며 유폐의 나락 중 세 개의 나락이 새롭게 오픈될 예정이다. 백렙제 무기 항아리도 획득할 수 있다. 네, 좋아요. 다 좋습니다. 오, 근데 되게 멋있게 나왔네. 왜 이렇게 미는 꽃미남이신데. 야, 얘들아, 아, 윤면진 디렉터보다 이분이 더 잘생겨 보여. 나 지금 눈이 이상한 건가? 자, 디렉터로 취임한 지 일 년이 다 되어간다. 그간의 성과에 대해서 어떤지. 자, 여기 던전앤파이터가 재미적인 측면에서 여러가지 이뤄가고 있지 않나 싶었고, 이번에는 정말 재밌게 해주고 싶었다. 파밍의 재미를 여러분들에게 주고 싶은 것 같아요. 그리고 던파에 여기 애니메이션을 넣는 등 어, 기존과 스타일이 달라졌다. 자, 진 각성은 어떻게 하면 유저가 새롭게 느낄 수 있을까 초점을 뒀는데요. 네, 애니메이션을 어? 뭐 근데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멋있어요. 애니메이션 넣은 거. 자, 무슨 약간 사쿠라 벚꽃을 휘날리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서 진 베가본드에 관한 이야기를 잘 봤고요. 자, 이제 시로코 레이드가 마지막에 영상에서 드러났는데 자세한 내용은 언제 공개됩니까? 시로코 레이드 오래 안 걸린다는데, 야 얘들아, 시로코 레이드 올 여름에 나오는 거 아니야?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래. 빠르면 올 여름이겠네. 올 여름 업데이트 때 나 무조건 여름방학에 나오겠네, 시로코 레이드. 자, 이 차 각성은 대부분 캐릭터 업데이트가 추가되지 않았나. 그런데 진 각성은 여기 검사부터 나온 겁니까? 모든 유저에게 레어 아바타를 제공한다고 발표했을 때 유저들 사이에서는 기간제 아이템일 것이란 반응이 있었다. 영구로 주는지 아까 보니까 영구 같던데. 여기 검사에서부터 진 각성을 추가한 이유는 내부적으로 준비하는 과정에서 그렇게 됐다. 업데이트를 하다 보니까 새로운 각성을 추가밖에 수 없는 시점이 왔는데요. 이 각성을 어떻게 해야 될지 우리가 논의를 해봤습니다만 여기 검사가 가장 유저들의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냈다. 자, 그때 테스트에 썼던 게, 그리고 또 어, 남격투가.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검사를 낸 이유는 여기 검사가 유저들이 반응이 제일 좋고 많이 하니까 인기 많을 것 같아서 냈다고 하고요. 남격투가는 존나 나온 게 웃기네요. 봐봐요. 남격투가는 격투기를 쓰는 캐릭터는 어떤 식으로 테스트를 해볼까 하다가 어 <laughs> 테스트용이었기 때문에 보상으로 드리는 레어 아바타는 당연히 기간제가 아니고 소켓도 똑같다. 와, 대박. 인정. 자, 이제 여기서 제일 궁금한 거 나오네. 신규 아이템 파밍에 얼마나 기간이 소모될 것입니까? 또 스토리 보면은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올 텐데요. 그리고 해외와 내수 차별이 솔직히 심하다. 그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나? 업데이트에 먼저 말하자면 내수 차별이 있기보다는 각 국가의 상황에 맞춰서 업데이트를 한다고 보면 되겠다. 일부러 차별한다거나 그런 것은 아니다. 우리는 정말 많은 스토리를 전개하고 있는데 모든 스토리가 동일한 시간대 업데이트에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당 동시에 적용되진 않을 거고요. 아이템 획득은 일정한 기간이 됐겠지만 전까지 적용 이전의 방식이 all drop이네요. All drop. 한마디로 백 렙째 에픽 파밍은 all drop이에요. All 전까지. 아, all 전까지. 자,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던파가 골드 인플레가 해결이 안 되고 있지 않나. 교환 가능 에픽 장비도 그에 대한 대책으로 보인다. 반면에 이번 업데이트로 쌓여있는 재화가 기존 유저 콘크리트층을 굳건히 하는 식으로 가지 않을까 우려되는데 이건 어떻게 해결하실 생각이냐. 자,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는 골드 소모가 필요하다. 다만 쓰고 싶은 유저가 쓰고 쓰고 싶지 않은 유저는 축적해야 되는 구조가 돼야 되는데 예전에는 모두가 써야 됐다. 교환 가능 에픽 장비를 만든 것은 보다 많이 쓰게끔 하는 것이면서 골드를 축적하고자 하는 유저들에겐 쓰지 않고 축적할 수 있게 의도. 자, 앞으로도 의도하지 않는데도 쓰게끔 의도하는 것은 내지 않으려고 한다. 신규 클래스에 대해서 많이 기대를 하고 있지만 진 각성을 만들 때 들어가는 리소스가 굉장히 많은 편이다. 진 각성을 시작한 이상 그것을 끝내기 전엔 신직업은 내지 않게. 강정호 오피셜 선언. 이제 더 이상 신캐릭은 없습니다. 언제까지? 내년까지. 모든 클래스가 진 각성이 적용될 때까지 얼마나 걸린다고 보고 있냐. 현 시점에서 정확히 말씀드리기 어렵다. 여기검사 남격투가 간격 보면 야, 한 달에 하나씩. <laughs> 십육 개월? 일 년 사 개월, 내년 여름 때까지 어, 각성이 안 나온다는 소리네. <laughs> 와, 지혜의 산물을 선보이게 된 계기가 무엇이냐. 그리고 유저들의 가장 큰 불만 중 하나가 아이템 제작을 위해서 숙제를 해야 된다는 것인데 어떻게 판단하냐. 지혜의 산물 자체가 다양성이 추가되다 보니 보완이 필요하다고 봐서였다. 에픽 아이템이 노력으로 구현하는 시스템이 맞긴 하지만 그것만으로 어렵다고 보고 있었다. 골드가 있음에도 쓸 수가 없는 그런 의견도 많았다. 경매장에서 쓸만한 장비를 산다는 느낌이 없어지고 어, 여러분들 이거 거래가 되는 이제 에픽이 나왔다. 아울러 세트를 맞추는 과정에서 부족하다거나 다양성을 얻고 싶을 때 지혜의 산물을 이용해서 돈 현질을 해가지고서 파밍을 해라. 재료를 맞춰서 하나하나 제작해 나가는 게 잘못됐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그것만으로 계속 해나가는 것은 무리가 있다고 본다. 그래서 랜덤제를 일부 도입하되 전까지의 장점을 유지하고 했다. 전까지의 기본적인 장점이 어느 정도 투자하면 백 퍼센트 얻을 수 있다는 것 아닌가. 그건 유지하고 싶었다. 그렇지만 콘텐츠 추가할 때마다 매일매일 반복하는 것을 강요하진 않고 싶다. 자, 여러분들 이제 숙제 느낌은 백 레벨 콘텐츠에서는 어, 조금 받겠대요. 이거 오타네요. 구십오 레벨인데. 자, 일단 여기 에픽에 관한 설명을 한번 봤고 에픽 옵션들 아주 아름답죠. 자, 화면 좀만 당겨서 볼까요, 우리? 자, 여기 지금 보면은 활기의 본능이 겁나 좋아지네요. 단일 부위로 힘지능 백오십에 오십팔 퍼센트 추뎀이네요. 우와, 개센데? 오 단계 되면? 이거 봐봐. 웨슬리의 전술 지휘봉. 웨슬리의 전술 세트 장착 시에 장비 개조 옵션이 적용이 되는데요. 항마력도 엄청나게 늘어나고요. 장착 레벨이 올라간다고요? 이거 잠깐만, 택티컬 옵션 아니야 이거? 모공 삼십이 퍼센트 이거 데미지 볼 거 없고 파티원 all 스증댐 삼 레벨? 아니 leveling 플러스 삼?
해당 시너지 효과 장착 레벨 증가 옵션, 거기다가 옵션도 준수하네. 무기, 아 무기, 무기 옵션도 아니고 보조장비 옵션인데 이게 뭐 무기가 걸려있네? 야, 이거 입고 tactic 입으면은, 아니 이거 잠깐만요, 옵션 왜 이렇게 사기야? 아니 여러분들 이거 tactic 입은 애들 이거 끼면은 딜도 조금 나오겠는데요. 봐봐요, 옵션이 무슨 장비 하나에 거래 가능 아이템을 선보였는데 앞으로도 다른 장비 속해 다른 부분에 대해서도 거래용 아이템을 선보일 계획이 있느냐. 이번에 계승이라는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장애물 하나를 걷어냈다고 생각한다. 새로이 확장이 가능해졌고 교환 가능 에픽가 계속 나올 수 있지 않냐. 오케이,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아이템들 어, 만들겠다. 좋은 아이템을 거래한다는 것에 대해 밀봉이 생각이 나는데 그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다. 교환 가능 에픽 장비를 다시 되파는 과정에서 밀봉 시스템이 적용될 것이다. 가격에 대해 말하자면 합리적으로 적용할 예정이다. 시로코 레이드에서 잊혀졌던 인물을 다시 만날 수 있다. 할렘 레전더리부터 이시스까지 계단식 파밍이 인상 깊더라. 그런데 신규 아이템이 나오게 되면 파밍하러 다시 돌아가게 될 텐데 계단식 파밍이 준비가 되어 있나? 그리고 처음 파밍한 애들이 어떻게 맞춰야 되냐? 계단식 파밍 준비하고 있다. 초반 단계에서는 대부분이 계단식으로 차근차근 재료를 모으고 장비를 하나하나 맞춰나가고 수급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준비한 장비가 이제 에픽 시스템부터는 버려지는 게 아니라 계승을 통해서 강화나 증폭 수치를 이관해주겠다. 항마력은 말해주기 어렵지만 아이템 수준도 수준 문제라기보다는 다른 측면에서 보고 있다. 아무래도 진 각성을 시작한 이상 캐릭터 격차가 발생하지 않겠냐. 그래서 대박이네. 겐트 엄청 쉽겠네. 뉴비들 좋아하겠네. 아, 뉴비 친화적이시네. 그래. 자, 그리고 진 각성이 적용되는 캐릭터 외에 나머지에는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 패시브를 준다고 하지 않았나? 나 이거 궁금해. 그래, 삼 차 각성이 나오면은 이거 삼각 이거 일 년 육 개월 걸리는 애들은 졸라 약할 거 아니야. 패시브 세게 줘야지. 자, 패시브 스킬은 백 레벨 도달하면 모두 다 한번 거치는 테스트를 통해 획득할 수 있다. 진 각성을 하게 되면 새로운 액티브 스킬이나 패시브가 추가되는데 그렇지 못한 캐릭터들은 격차를 줄이기 위해 특정 스킬을 강화하는 패시브를 줄 것이다. 자, 이 스킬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지켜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나와있네. 패시브 있는 스킬 캐릭터가 각성 업데이트를 하면은 패시브는 사라지냐? 그렇다. 유아이 이제 퀵 슬롯이 추가됐는데 이게 신기술 때문이겠죠. 장비 스위칭도 이야기가 나오는데 어떻게 하겠냐. 장비 스위칭은 전혀 계획 없다. 오케이, 스위칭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잊으시고요. 오퍼 돌면 되고요. 던페 올 때마다 느끼는 것인데 던파를 오랫동안 하지 않거나 아예 제대로 체험하지 않은 유저는 왔을 때 무슨 소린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 결국 이렇게 레벨 확장하고 편의 기능 추가하고 그러면서 새 유저가 유입되길 바라는 거 아닌가. 신규 유저를 유입 위한 요소는 뭐가 있나. 어, 신규 유저분들 자, 잘 들으세요. 일월 구일날 업데이트 진행하면서 많은 이벤트를 준비할 것이다. 그러면서 한번 게임에서 떠났던 복귀 유저나 신규 유저까지 안착할 수 있도록 장비를 퍼줄 예정이다. 분명 고쳐야 될 부분은 있지만 이번에 새로운 시스템을 통해서 신규 유저가 빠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한다. 그런 것은 준비하지 못했다? 오잉? 정착할 수 있도록 하겠다가 아니라 준비하지 못했다고 하네? 어어어 잠깐만. 이는 당장의 업데이트보다는 이벤트로 보완을. 아, 정호씨, 이거 안 좋아요 이거. 하, 야, 이 좀 요거 이벤트로 메꾸는 건 조금 한계가 있을 텐데 빠르게 신규 유저들이 게임할 수 있게 좀 해주세요. 알았죠? 스토리 관련해서 질문하고 싶다. 시로코나 바칼, 오즈마 같은 사도들은 죽지 않았었나? 근데 시로코 되살리고 바칼이 살아있니? 어, 많이 하면서 다시 되살릴 생각인가? 봐봐. 그래, 사도는 분명히 죽었지만 시로코 같은 경우는 설정에서 풀어냈다고 봅니다. 육체는 죽었지만 정신은 살아있었다. 한마디로 정신승리네요. 자, <laughs> 그에 대해서 조금씩 언급을 해왔다. 오즈마 같은 경우는 이게 던전에서 죽었지만 다시 적합한 스토리 배경으로 시도할 생각은 갖고 있다. 하지만 당장 이렇게는 하기 힘들다. 이 형님 진짜 떡밥만 오지게 풀고 뭐 준비는 안 한 거야? 뭐 덴마야 덴마? 아, 진짜 이거 실망입니다. 자, 테이베르스 스토리 같은 경우는 당장 말하기 힘들다. 뭐 뭐야? 야, 그럴 거면 테이베르스 왜 부쉈어? <laughs> 아, 진짜 던파 스토리는 좀 아쉽다. 떡밥만 오지게 풀어놓고 회수는 하나도 안 하셨네. 에이 참 진짜. 이씨. 뭐야, 테이베르스 왜, 왜 무너진 거야? 그러면 야, 프레이 이거 뭐야? 건설업계 현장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야? 어, 이거 루크 불러와야 돼? 어? 신규 던전도 궁금하다. 기존 던파의 한방 메타가 문제가 아닌가? 스킬 한번 돌리고 다음 방 가서 또 스킬 한번 돌리고 이런 식의 반복이라 노잼인데 어땠나? 자, 그래, 그로기. 중국 유저들이 그로기가 진짜 노잼이라고 난리를 쳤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던전을 구성할 때 어떤 메타가 기준이 된다는 것을 벗어나고자 했다. 이십 초 개수표 이제 사라졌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그로기가 의미가 없대요. 다시. 이를 완전히 탈피하기는 어렵겠지만 좀 더 다양한 딜링 방법을 적용해서 지루하다는 느낌을 안 받게 하겠다. 아, 그래, 솔직히 내가 봐도 그로기 메타가 좋진 않았어. 이제 업데이트 내용에 그래서 방송 채팅창을 봤는데 에픽 장비 세팅을 뭐 맞죠, 이 셋, 이 셋, 뭐 삼 셋, 삼 셋 맞출 수 있게 해주지 않았다고 했냐. 자, 여기에 대해서 레이드 공대장이 정말 세팅이 어려울 것 같은데 어떻게 해결해 줄 것이냐 인지는 하고 있다. 장비 세팅의 복합성이 올라가면 자연히 그 장비를 판단하는 입장에서 정말 힘들어질 것이다. 그렇지만 일정 수준의 세팅이 갖춰지면 차별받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 우리 생각이다. 네, 공대장들이 힘들어지고 일을 덜기 위해서 장비 세팅을 볼 쉽게끔 유아이를 개선하는 방향을 고민 중입니다. 이런 뭐 심연 세트라든지 흑마술 세트, 뭐 운명의 주사위 뭐 세트들이 이렇게 이쁘게 추가가 됐는데요. 이제 내년에 십오 주년, 이게 제일 궁금해요. 던파가 십오 주년을 맞이해서 나갈 방향은 재미있는 게임이 되는 것이다. 네, 맞는 말이죠. 이것이 그 어떤 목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라고 본다. 그렇게 만들기 위해 앞으로도 여러 시스템이나 캐릭터, 던전 모두 유저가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을지 포커스를 맞추고자 한다. 이를 바탕으로 십오 주년의 유저들을 만나고, 아, 근데 여러분들 진짜로 저도 우리 강정호 디렉터님 걱정을 했어요. 왜? 작년엔 던파가 진짜 최악의 한 해였거든요. 게임 자체는 늘어지기만 하고 애들은 노잼이라고 하지, 피씨방 점유율은 떡락하지. 일단 그래서 이번 던페가 아이템 파밍에 관한 가장 기초적인 헬 방식을 부활시켰잖아요. 저는 알다시피 지오파티 시절에 하루에 열다섯 시간씩 게임을 했단 말이에요. 너 그게 너무 재밌어서 어, 퍼섭에 뭐 나와봐야 알겠지만 에어비스한테 가장 좋은 패치 같기도 합니다. 근데 대신에 퍼섭에서 재밌어야 돼요. 재미없으면 이거 큰일이에요. 알았죠? 그래도 일단은 응원해보고 싶습니다. 자, 강정호 디렉터 청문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